안녕하세요. 실타는 곰입니다. 아, 일 탄에 이어 이 탄은 발등 부분을 마무리해 볼 거예요. 단추도 같이 달아볼 거고 저희가 이렇게 신발을 완성해 볼게요. 일 탄에서 구 단까지 했고 이제는 음, 발등 부분은 열 단부터 이렇게 시작해 볼게요. 기둥코 하나 올리시고 기둥코에 이렇게 표시하시고 아홉 단에, 아니, 그러니까 구 단의 마지막 코에 이렇게 표시링을 걸어두세요. 자, 이렇게 해서 원래 하던 대로 이제 짧은뜨기를 하시는데 지금 보시면 첫 코에 그 전단이 긴뜨기였기 때문에 첫 코에 빼뜨기 했는데 첫 코에 다시 짧은뜨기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그 부분을 주의하시고 몇 개를 지금 하셔야 되냐면 열다섯 코, 열다섯 개까지 짧은뜨기를 하신 후에 그 다음에는 이제 긴뜨기로 할 거예요. 자, 열다섯 개까지 지금 긴뜨기 시작할 부분이 발등 부분이거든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를 열다섯 개 하시고 발등 부분에서 이제 긴뜨기로 하실 건데 긴뜨기 하실 때 이랑뜨기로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긴뜨기 하나, 둘, 세 개. 지금 계속 이랑뜨기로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하고 두 줄이 남았을 때, 두 고리가 남았을 때 그 옆에 코에 또 한길긴뜨기를 해주고 두 개 먼저 뺀 다음에 이렇게 세 개가 걸려 있을 때 한 번에 빼주시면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일곱 번, 총 일곱 번이니까 이제 여섯 번을 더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한길긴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 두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거 하고 있어요. 자, 두 코 모아뜨기를 세 번 했고, 그 다음 네 번째, 아이고, 다섯 번째 해서 이렇게 일곱 번째까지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두 코 모아뜨기 하실 때, 어, 약간 잘못하시면 구멍이 좀 크게 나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음 코 하실 때 조금 고리가 헐렁해지지 않도록 조금 힘을 조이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일곱 번째까지 이렇게 이랑뜨기로 하셔야 돼요. 이것도. 그런 다음에 긴뜨기 세 개를 이랑뜨기로 해주세요. 둘, 셋. 이렇게 세 개 해주시면 다시 이랑뜨기로 하지 않고 이제 나머지는 머리코에 다 집어넣어서 짧은뜨기로 마지막 코까지 해주시면 돼요. 자, 열세 코 짧은뜨기까지 해주시면 이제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를 쭉 해주시는 거고요. 자, 이렇게 열세 개, 이게 코가 열세 개가 남아 있어야 지금 잘 하신 거고, 만약에 숫자가 틀리다면 아마 첫 코에서 실수하실 확률이 좀 커요. 그래서 첫 코에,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하셨던 걸 첫 코에도 또 짧은뜨기를 하셔야 되는 거 잊지, 확인해 보시고 그렇게 숫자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해서 열두 개까지 했고 마지막 열세 코까지 하고, 아까 여기 기둥코, 마지막 코에 이 표시링을 걸어 둘게요. 지금 기둥코에 해놨던 게 지금 빠진 것 같아요. 제가 기둥코에 자, 여기 빼뜨기를 하시고 십일 단을 시작해 볼게요. 열한 단째 기둥코를 이렇게 세우시고 기둥코에 이렇게 표시링을 걸어두세요. 그런 다음에 짧은뜨기를 열다섯 개를 열 단하고 똑같이 십 단에서처럼 열다섯 개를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아, 그런데 여기서 다 해주시기 전에 어, 앞코 발등 부분에, 발가락 발등 부분에 또 이렇게 장식을, 장식 스티치를 하나 해줄 거예요. 십일 단을 하고 나면 하기 힘들어서 십일 단 하기 전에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 아까 이랑뜨기 했던 부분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이랑뜨기 했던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색실을 끌어오셔서 이렇게 빼뜨기를 한 코 한 코 해주시면 되세요. 그럼 아까 밑에 지금 해줬던 것처럼 앞코만 지금 이렇게 장식 스티치를 넣어줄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랑뜨기 있는 부분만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이랑뜨기 마지막까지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신 후에, 자, 마지막까지 해주셨으면 이렇게 앞코만 가위로 조금 여유분을 남겨두시고 잘라주시고, 마지막 마무리는 돗바늘로 해줄 거거든요. 이렇게 돗바늘 끝에 끼우시고, 자, 잘 보시면 얘를 이렇게 쏙 빼주세요. 이렇게 마지막 고리를 빼주시고 이렇게 아무데나 이렇게 바로 옆에 이렇게 찔러주셔서 바로 안쪽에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세요. 자, 안쪽 마무리는 안쪽에서 어디 하나 이렇게 걸어서 매듭을 지어주시고 실을 정리해 주시는데, 되도록이면 실이 같은 색깔 있는 쪽에 이렇게 휘감아서 정리해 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한 세네 땀 정도 이렇게 휘감아 주시고 가위로 잘라서 마무리 하시면 되고, 처음 시작했던 것도 돗바늘로 같은 방법으로 그렇게 마무리 해주세요. 자, 아까 십일 단 하다가 지금 중간에 멈추고 장식 스티치를 해봤는데요. 십일 단 계속 사슬 올리고 첫 코서부터 열다섯 개 사슬뜨기, 아니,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럼 아까 이랑뜨기 했던 곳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 문이 시작되는 곳 지금 짧은뜨기를 열다섯 개 해줬고요. 열다섯 개가 끝나면 긴뜨기 두 개, 지금은 이랑뜨기 하지 않아요. 긴뜨기 두 개를 해주시고 이제 한길긴뜨기로 세 코 모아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 하고 다시 감아서 옆에 걸 끼고 한 번만 뺀 다음에 다시 감아서 옆에 거 이렇게 세 번, 세 코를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세 코 모아뜨기를 해줄 거예요. 한길긴뜨기로 하셔야 되고요. 다시 요 마지막 코까지 걸었던 그 다음 코서부터 세 코 모아뜨기를 또 해줘요. 이렇게 세 코 모아뜨기를 총 세 번 해줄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세 코 모아뜨기 두 번째 거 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 거 세 코 모아뜨기 할게요. 자, 이렇게 한길긴뜨기 하고 또 옆에 것도 또 하고 세 번째 것도 해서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빼주시면 지금 세 코 모아뜨기 세 번이 됐어요. 그리고 긴뜨기 두 개, 긴뜨기 두 코 하실 때 구멍 크게 안 생기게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긴뜨기 두 개를 해주시고 나머지 열세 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십일 단까지 쭉 짧은뜨기로 끝내시면 되고요. 이렇게 끝까지 돌면 십일 단이 끝나요. 그럼 신발은 전체가 다 끝나는 거고요. 이제 발등 부분에 띠 부분, 그 밴드 부분만 남았어요. 자, 이제 마지막 코 빼서 해주시고 빼뜨기 부분 고리도 자, 표시해 주신 거 빼주시고 그 자리에 빼뜨기 해주시고 조금 남겨두시고 가위를 잘라내신 다음에 자, 마지막 고리에 실을 이렇게 통과해 주신 다음에 잡아당기시면 끝나요. 그리고 실은 안쪽에서 돗바늘로 통과 통과 해주셔서 정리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신발 부분이 완성됐어요. 자, 이렇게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한 짝을 더 떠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어, 밴드 부분을 할 건데 어느 정도가 와야 예쁠지 미리 생각을 좀 해두세요. 어, 저는 자, 이렇게 밴드 부분이 한 이 정도에까지 오는 게 저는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준으로 밴드를 한 여섯 코를 했기 때문에, 어, 거기 기준으로 이렇게 좀 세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구멍 스티치 끝나는 곳에서 세 번째 구멍을 더 가서 부터 해주, 해주면 거의 딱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하나, 둘, 셋, 요 구멍, 지금 요 구멍에서 이렇게 앞걸어 뜨듯이 저는 그렇게 했어요.
자, 그리고 이게 양쪽에서 이렇게 좌우 신발이 반대쪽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반대쪽 신발도 마찬가지로 그 끝에서 하나, 둘, 세 번째 구멍에서 자, 여기가 끝나도록 보면은 제가 여섯 코 할 거거든요. 그래서 고르고 그런 거를 잘 따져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긴 저는 그 스티치가 끝난 곳 하나, 둘, 셋, 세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끼셔서 끌어오세요. 사슬 하나만 만들어 주시고 다시 그 바로 낀 곳에 긴뜨기를 바로 해줄 거예요. 자, 얘가 지금 첫 코가 될 거거든요. 다 그 다음에는 또 앞걸어 뜨듯이 코에서 그 다음 코로 이렇게 걸어서 뜨시면 되고, 한번 감아서 저는 긴뜨기로 했어요. 자, 이렇게 실은 한 번에 정리할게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코, 세 번째 코는 이렇게 세 코, 지금은 이제 네 코째예요. 네 코, 다섯 코. 실은 저는 그냥 끝까지 정리해 주는데 뜨는데 끝까지 가져갔어요. 지금 제가 아 그리고 첫 코 하실 때 표시링을 미리 걸어 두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자꾸 풀려. 자, 이렇게 여섯 번째 마지막 코까지 긴뜨기를 해주시고, 자, 제가 이렇게 여섯 개째 했는데 첫 코에 미리 이렇게 첫 코라고 표시를 해두세요. 그러면 헷갈리지 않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시고 편물을 돌려서 사슬을 하나만 올리시고 또 긴뜨기를 여섯 개 해주세요. 머리코에 다 넣으셔서 해주시면 되고, 이번에도 반대쪽 첫 코 했을 때 표시링을 이렇게 걸어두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여섯 번 하면 마지막 코까지 되겠죠? 자, 이렇게 계속 여섯 코를 이렇게 긴뜨기로 왔다 갔다 해줄 거예요. 제가 총 여덟 번 할 거거든요. 제가 지금 두 번째, 두 번째 단을 했고, 다시 이렇게 편물을 돌리셔서 사슬을 하나 올리시고 또 첫 코에 긴뜨기를 하시고 거기에 이렇게 표시링을 걸어주세요. 지금 제가 이제 세 번째 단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세 번째 단 하고 총 여덟 단까지 이렇게 쭉 똑같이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근데 해보시다가 미리 많이 뜨시기 전에 이게 가로 부분을 지나갈 때 이렇게 이쁘게 덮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여덟 단을 떠주세요. 자, 이렇게 여덟 단을 다 뜨시고 나면 이제 단추구멍을 낼 거예요. 사슬 하나 올리시고 두 코 긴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을 두 개 하시고 두 코를 건너뛰고 다섯 번째 코에 긴뜨기 하시고 마지막 코에도 긴뜨기 하시고, 그럼 이렇게 구멍이 생겨요. 편물을 돌리셔서 사슬 올리시고 이제 첫 번째 코에 원래 하시던 대로 원래 하시던 대로 이렇게 긴뜨기를 하시고 두 번째 코까지 머리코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구멍이 이제 나오면 그 구멍에다가 긴뜨기를 두 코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 두 개를 해주시고 나머지 두 코에 머리코에 이제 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하시고 조금 여유분을 남기고 자르신 다음에 이렇게 고, 고리를 빼시고 남은 실은 돗바늘로 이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위치 이렇게 덮으면 잘 맞는지 한번 보세요. 뜨시면서 덮어 보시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바짝 자르시면 되고 실은 나머지 실은 정리할게요. 자, 이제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이제 시작 부분이 조금 이제 틀려요. 여기, 여기 보시면 구멍이 반대로 계산하는 게 반대여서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어서 제가 도와드리면 이렇게 구멍, 문이 있는 데서부터 그 구멍부터 하나, 둘, 세 번째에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요렇게 그러니까 하나, 둘, 세 번째 구멍에 찌르고 그 다음 구멍에서 이렇게 끌어오세요. 사슬 하나 하시고 그 자리 바로 긴뜨기 하세요. 자, 이렇게 그래서 첫 코가 됐고요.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요. 긴뜨기로 여섯 개 똑같이 이렇게 거기 코에 앞걸어뜨기처럼 걸어가면서 떠주시면 되고, 실 정리는 힘드신 분들은 그냥 돗바늘로 하셔도 돼요. 저처럼 이렇게 위에 얹어서 정리하셔도 되고요. 자, 나머지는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여섯 코 하셔서 첫 코도 표시하시고 똑같이 편물을 돌려서 여덟 단을 하신 다음에 단추구멍 내시고 마지막까지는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똑같이 한번 반대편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이렇게, 어, 밴드 부분까지 다 했고요. 이제 단추를 달아 볼 거예요. 요 적당한 위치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 단추까지 달고 나면 정말 완성이 되거든요. 제가 이번에는 요 색하고 어울리는 요런 단추가 있어서 지금 요 단추를 해보려고 해요. 자, 이렇게. 그리고 단추 구멍이 단추하고 좀 사이즈가 맞는지도 한번 재보세요. 저는 단추가 한 일 점 팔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내 정도 되는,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사이 정도 되는 단추가 적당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본 실을 조금씩 잘라 놓고요. 지금 요 실로 돗바늘로 지금 단추를 꼬맬 건데, 음, 돗바늘이 큰 돗바늘이 있고 작은 돗바늘이 있어요. 단추를 다실 때는 작은 돗바늘로 하셔야 돼요. 자, 저는 요, 여기 이렇게 장식 스티치 한 끝부분에 단추가 이렇게 옥에 딱 달면 맞더라고요. 그 위치에, 그 위치에 단추 다는 방법하고 똑같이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세요. 저는 지금 단추에 구멍이 나 있는 단추가 아닌데 그런 단추도 똑같이 바느질 하듯이 해주시면 되세요. 전 이렇게 한 번만 통과하고 안쪽에서 꽉 두 번 묶어서 실을 정리하고 끝냈어요. 자, 이렇게 단추 종류에 따라서 적당히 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무리 하시기 전에 이렇게 끼워서 위치가 예쁘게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저는 이렇게 이쪽하고 저쪽 다 단추를 달아서 마무리 해볼게요. 짠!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손, 한 손 안에 들어오는 귀여운 아이들 신발이 완성이 됐어요. 이 걷기 전에 돌전 아기들한테 잘 맞거든요. 그래서 선물하기도 좋고, 어, 태교로 임신하시고 계시다면 자기 아이를 위해서도 한번 떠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음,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작품으로, 예쁜 작품으로 돌아올게요.